광주시가 점점 잦아지는 자연재해에 대비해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종합계획을 확정했습니다. 제2차 자연재해 저감 종합계획에는 하천, 토사, 가뭄, 대설 등 8개 자연재해 유형별 위험지구 선정, 저감 대책, 시행계획 등의 내용이 담겼으며 92개 관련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2034년까지 1조 2,190억 원이 투입됩니다. 광주시는 계획에 따라 재난 상황을 보다 신속 정확하게 예측하고 알릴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하고 광주천, 송정천 하천 정비 등 위험지구 저감 대책 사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. 특히 침수 위험이 높은 백운광장 주변 등은 많은 양의 빗물을 처리할 수 있는 우수 저류시설을, 우남시장 등에는 펌프장을 설치해 폭우 피해를 예방할 방침입니다.
지구온난화로 최근 집중호우, 기습폭우 등 각종 자연재해가 빈번해지고 있습니다. 우리 시는 자연재해 저감 10개년 종합계획을 마련하고 소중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자연재해 저감 종합계획은 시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열람할 수 있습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